자, 삼십칠 쪽에 십 번부터 T도씨 일 기압에서 기체와 액체, 메탄올에 대한 자료인데, 메탄올도 요 뭐 상온이겠지. 액체, 액체야, 그치? 자, 그러면 먼저 기역 보기. 아, 기역 보기 기체 A부터 볼게. 자, 분자량은 안 나와 있는데 밑에 원자량 힌트를 보니까 메탄올은 분자량 쓸 수 있을 것 같아. 그치? 십이에다가 사 더하고 십육. 그러면 삼십이가 되겠지? 자, 그런데 여기 중요한 게 일 몰일 때 부피가 이십오 리터래. 그치? 자, 그러면 봐봐. 요 기체의 밀도가 이제 왜 나왔냐면, 자, 일 몰이면 일 몰이면 이게 이십오 리터거든? 그치? 그런데 밀도가 얼마로 나와 있어? 일 점 이팔 그램 퍼 리터로 나와 있지. 그러면 이 말은 일 리터에 십일 점 이팔 그램이라는 소리야. 그러면 이십오 리터면 몇 그램이 되겠어? 그치? 이십오를 곱해주면 되지, 그치? 그러면 이십오에다가 일 점 이팔을 곱해보면 삼십이가 나오게 돼. 자, 그럼 이게 여기 일 몰일 때, 일 몰일 때, 일 몰일 때 이십오 리터야. 그럼 이십오 리터면 삼십이 그램이야. 그럼 얘는 분자량이 삼십이라는 소리겠지? 됐지? 자, 그 다음에 근데 부피가 일 점 이오 리터니까, 그치? 얘가 이십오 리터의 절반이니까 이분의 일 몰. 그럼 이분의 일 몰이면 십육 그램까지 쓸 수 있고, 자, 액체는 요게 의미가 없지. 일 몰일 때 부피가 의미가 없지. 자, 그래서 일단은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니까 구 그램. 그럼 얘는 이분의 일 몰 있지. 얘도 마찬가지로. 자, 그 다음에 얘는 분자량이랑 질량 나와 있으니까 분자량분의 질량에서 얘도 이분의 일 몰이야. 자, 그럼 먼저 기역 보기는 분자량은 A랑 B를 비교하면, 자, 분자량이 얼마 나왔어? 삼십이랑 십팔이 나왔으니까 A가 B보다 작다 하면 틀렸고, 자, 그 다음에 B는 분자수는, 그치, 에이비씨가 다 이분의 일 몰이니까, 아, 에이비랑 메탄올이 다 이분의 일 몰이니까 맞지? 자, 그 다음에 이거 전체 질량이라고 해서 어렵게 생각하지, 이걸 뭐 십육 그램이 전체 질량에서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, 어차피 얘는 전체 질량 분자량 삼십이일 때 탄소만의 질량은 무조건 십이지. 그래서 요거는 틀렸지. 답이 이 번. 자, 그 다음에 십일 번 볼게. 표는 T도씨 일 기압에서 기체 가나다에 대한 자료래. 그치?
분자식 엑스와이, 엑스지포, 엑스와이투, 엑스와이가 있는데, 자, 여기 봐봐. 일 그램의 부피가 상대값으로 나와 있어. 자, 그럼 요거 어떻게 해석하는지 한번 봐봐. 자, 일 그램의 부피가 무슨 뜻일까? 원래 우리가 밀도의 정의가 뭐야? 단위 부피당 질량이라는 뜻이지, 그치? 그래서 부피분의 질량이 바로 밀도의 정의잖아. 그런데 지금 요 말은 일 그램의 부피 또는 단위 질량당 부피 같은 말이지, 그치? 그럼 이 말은 질량분의 부피라는 소리거든? 그럼 이게 무슨 뜻이야? 밀도의 역수란 소리지, 그치? 상대값이지만 밀도분의 일이란 소리야. 자, 그래서 지금 요 일 그램의 부피 상대값이 의미하는 거는 비례표 밀도의 반비례고, 이게 결국은 분자량의 반비례야. 그치? 밀도는 분자량에 비례하니까. 자, 그래서 여기 칠십칠분의 일, 이십팔분의 일, 사십사분의 일이 바로 분자량의 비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. 그러면 여기에다가 내가 일단 칠십칠을 다 곱해볼게. 자, 그럼 얼마가 나오냐면 얘가 일이 나오고 얘는 칠로 약분하면 십일, 칠로 약분하면 사에서 사분의 십일 나오고 얘도 칠로 약분, 십일로 약분하면 사분의 칠이 나와. 그러면 또 양변을 다 사로 곱할게. 그러면 분자량이 좀 자리가 없는데 잠깐만. 분자량이 여기에다 또 다 사를 곱하면 사 대 십일 대 칠. 음, 이게 바로 얘네들의 분자량 비가 되겠지. 자, 그러면 그래서 분자량의 비를 가나다를 다 구할 수 있는데 처음에 사 대 십일이 나왔지. 그치? 그래서 일단은 요거는 맞고. 자, 그 다음에 일 몰의 질량. 어, 이거 일 몰의 질량을 또 어떻게 해야 되냐면 봐봐. 자, 일단 요 두 개에서 한번 비교할게. 자, 그러면 요 사하고 십일하고 칠을 그냥 분자량이라고 할게. 분, 실제 분자량은 아니지. 그런데 나하고 다를 비교하면 y가 하나 늘어나서 사가 늘어났지. 그러면 x 하나는 삼이라고 하면 되겠네. 그치? 이해되지? 여기 y가 이인데 y가 하나니까 y가 하나 늘어나서 사가 늘어났어. 그러면 x는 삼. 그러면 여기서 얘는 삼이니까 z 하나가 z 네 개가 일이 되거든. 여기가 일이 돼야겠지. 그럼 둘 더해서 사 나오니까 그럼 z는 사분의 일. 네. 그치?
사분의 일, 사분의 일 이렇게 놓을게. 자, 그러면 여기도 분수 나와서 싫으면 다 사를 곱해서 십이 대 십육 대 일이라고 해도 돼. 그치? 그럼 여기 분자량도 아까 얘기했듯이 다 사를 곱하면 실제 십육 대 사십사 대 이십팔 이렇게 놔도 되겠지, 그치? 음. 자, 그럼 일 몰일 때 질량은 얘네와 얘가 서로 같다는데 이 앞에 거부터 해볼게. 엑스 투 지 육은 X 하나를 십이로 놓으면 이십사 더하기 육이니까 삼십. 그 다음에 엑스와이 지 투는 X 하나가 십이, Y는 십육, G는 이지. 요거 더하면 삼십 해서 서로 같다 맞고. 자, 그 다음에 일 그램에 들어있는 원자수의 비가 나와 있어. 자, 그러면 요거 또 일 그램 요거 아까도 중요하다고 얘기했지, 그치? 요거 나하고 다 한번 해볼게. 자, 여기서 나하고 다 분자량의 비를 그냥 여기 십일 대 칠로 놓을게. 여기 십일 대 칠이야. 자, 그러면 일 그램당 분자 몰수가 칠 대 십일이야. 자, 그런데 거기에 들어있는 전체 원자수니까 가는 분자 하나당 원자가 총 세 개지. X 하나 Y 두 개에서 삼을 곱하고 나에는 X 하나 Y 하나니까 이를 곱해. 그러면 이십일 대 이십이가 되겠지. 그래서 디귿 보기도 맞아서 답이 오 번이고. 자, 십이 번 볼게. 표는 T도씨 일 기압에서 기체 가나다에 대한 자료이다. 가나다에 포함된 수소 원자의 전체 질량이 서로 같대. 그럼 여기 수소 지-, 전체 질량 같다는 얘기는 어, 여기 전체 요 질량에서 수소의 전체 뭐 몰수가 같다? 그치? 입자수가 같다라고 하면 되지. 자, 그리고 여기 원자량에 대한 힌트가 나와 있어. 원자량에 대한 힌트가 나와 있으면 분자량 구할 수 있는 건 구하란 소리지, 그치? 십칠이고 음, S는 안 나왔으니까 뭐 이 더하기 S. S는 이제 뭐 구해줘야겠지. 자, 그런데 자, 먼저 수소의 전체 질량이 같다라고 힌트가 나와 있으니까 자, 일단 여기 볼게. 전체 원자수가 아보가드로수의 일 점 오 배야. 그러면 여기 분자 몰수가 이분의 일 몰 있다는 소리겠지, 그치? 왜냐하면 얘는 분자 하나당 원자가 세 개니까, 그치? 그래서 분자가 이분의 일 몰이야. 자, 그러면 밑에 있는 황화수소의 총 수소가 얼마야? 총 수소의 원자수가 일 몰이 되지. 그러면 나하고 다도 다 일 몰이라는 소리야. 그러면 나의 암모니아는 분자가 삼분의 일 몰이겠지? 그치? 그럼 우리 질량도 구할 수가 있는데, 그치? 질량은 얘는 삼분의 십칠이야.
그러면 밑에 삼 더블유니까 십칠 나오겠지? 어, 그러면 자동으로 얘는 분자량 구할 수 있지. 분자량이 이분의 일 몰일 때 이분의 일 몰일 때 십칠 그램이니까 얘는 삼십사 그램이라는 거 알 수 있어. 자, 그러면 여기서 S 원자량도 알 수 있네. S 원자량은 이를 빼면 삼십이가 나오겠지. 자, 그러면 우리 여기서 또 이제 기역 가를 볼게. 가에도 그러면 수, 수소 원자수가 총 일이 나와야 되거든. 그치? 그러면 수소 원자수가 총 일이면 질량이 사기 때문에 탄소가 차지하는 게 얼마가 돼야 돼? 삼 그램이지. 여기 한번 볼게. 탄소랑 수소가 있는데 질량이 삼 그램 대 일 그램이 돼야 돼. 그러면 원자량이 십이 대 일이니까 몰수비가 원자량분의 질량하면 사분의 일 대 일이야. 그럼 일 대 사지. 그럼 얘는 메테인이라는 거 알 수 있어. 그치? 자, 그럼 전체 원자수는 얘는 분자량이 십육분의 사니까 사분의 일 몰. 근데 전체 원자수는 사분의 일 곱하기 오에서 사분의 오 아보가드로 수가 되겠지. 자, 그러면 기역부터 볼게. X 플러스 Y는 오이다 맞고. 자, 그 다음 기역은 사분의 오니까 틀렸고. 자, 기체의 부피비는 몰수비 보면 되는데 둘 다 이분의 일, 아니, 나는 삼분의 일 몰, 다가 이분의 일 몰이지. 그럼 이 대 삼이다 맞지? 그래서 답이 사 번. 자, 그 다음 십삼 번에 영 도씨 일 기압에서 둘 다 이 점 이사 리터인데 메테인하고 이산화탄소가 들어있대. 자, 그러면 부피가 이 점 이사 리터니까 다 영 점 일 몰 있단 소리네, 기체가. 그치? 어, 왜냐면 몰수는 영 도씨 일 기압에서 이십이 점 사분의 부피가 되니까. 자, 그러면 얘의 분자량은 십육, 씨오투의 분자량은 사십사. 그럼 일 점 육 그램, 사 점 사 그램 있단 소리지, 그치? 자, 그러면 일단 가보기는 무조건 맞고, 기-, 아, 기역 보기는 맞고, 분자수도 같고. 자, 밀도비 어떻게 구한다 그랬지? 자, 밀도는 뭐에 비례? 분자량에 비례. 그치? 밀도는 분자량에 비례잖아. 그러니까 밀도는 몇 대 몇이야? 가하고 나가? 그치? 십육 대 사십사가 나와야 돼. 그러면 나가 가보다 크다 당연히 맞겠지. 그래서 답은 오 번인데 굳이 이거를 내가, 음, 요걸로 안 풀고 다른 걸로 풀고 싶으면 봐봐. 가하고 나가 있는데 부피가 일 대 일인데 지금 몰수가 그러면 일 대 일이지? 그러면 분자수가 십, 분자량이 십육 대 사십사니까 질량도 십육 대 사십사야. 그러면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니까 십육 대 사십사 이렇게 나오지. 그래서 이렇게 직접 구해도 상관은 없지.